안녕하세요. 서울대교구 성미술 담당 신철 바로 신부입니다. 오늘은 천사백사십 년경 피에로 델라 프란체스카 그린 그리스도의 세례라는 작품을 함께 감상하시겠습니다. 십오 세기까지 수많은 화가들이 같은 주제로 그림을 그렸지만 그중 이 작품이 수학적 원근법이 가장 정교하게 적용된 그림으로 평가됩니다. 작가는 구성의 균형성, 단순한 형태, 그리고 빛과 부드러운 색채를 통해 경건한 분위기를 작품에 불어넣었습니다. 복음서들은 조금씩 차이가 있지만 예수님께서 세례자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셨다는 이야기를 전하고 있습니다. 마태오복음 삼 장은 예수님께서는 세례를 받으시고 곧 물에서 올라오셨다. 그때 그분께 하늘이 열렸다. 그분께서는 하나님의 영이 비둘기처럼 당신 위로 내려오시는 것을 보셨다라고 세례의 순간을 전합니다. 이 성화는 본래 산세폴크로의 한 수도원에서 주문한 것이었지만 나중에 산세폴크로 대성당에서 다시 발견되었고 지금은 영국 내셔널 갤러리에서 소장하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는 자연스럽지만 실제로는 정확한 수학적 규칙에 의해 구성되었고 세례자 요한이 붓는 물이 그리스도의 머리 위로 내려오는 순간을 정확하지만 평온한 느낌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림 위쪽에 둥근 곳은 하늘이고 네모난 곳은 땅을 상징하는데 반원의 중심에는 비둘기 형상의 성령이 있고 사각의 중심에는 예수님의 배꼽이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은 그가 화가이자 수학자였기에 가능했습니다. 작가는 과거와 현재를 엮어 그림의 다양한 요소에 심어 놓습니다. 화가는 성경의 사건을 자기가 살고 있는 곳으로 옮겨놓고 있습니다. 화면 중심에 서 계신 예수님은 요르단강에서 세례를 받으셔야 했음에도 작가는 자신의 고향인 산세폴크로를 배경으로 테베레강에서 세례를 받고 계시는 것으로 그렸습니다. 심지어 포도나무를 그려넣어 자신의 고향이 설립된 전설과 연결시킵니다. 저 뒤 도시로 향하는 인물들은 바리사이나 사두가이로 볼 수도 있지만 작품의 특성상 그리스 정교회 고위 인사들로 정교회와 로마 교회 간의 화해 협상과 관련되었다는 그런 역사적 해설이 설득력이 있습니다.
그리고 비둘기의 날개는 예수님께 내리는 성령의 금빛 줄기, 요한이 붓는 물줄기, 예수님의 가지런히 모은 두 손, 그리고 배꼽에 이르기까지의 선과 완벽한 수직을 이루고 있습니다. 예수님 옆에 있는 나무 기둥은 다른 나무들과는 전혀 다르게 예수님의 피부색과 비슷한 색으로 그려넣어 그분의 강인함을 드러냅니다. 성화를 바라보았을 때 예수님 왼편에 있는 두 그루 나무의 풍성한 잎은 앞으로 주님께서 이 세상에서 이루실 풍요로운 결실을 의미합니다. 본 곳의 메마른 나무들이나 뒤편에 잘려나간 나무들은 세례를 거부하거나 믿음이 부족한 사람들의 운명을 암시합니다. 그렇다면 예수님 곁에 있는 세 명의 천사들은 무엇을 의미하고 있을까요? 한 명은 승리의 상징인 월계관을, 중앙 천사는 순교의 승리를 의미하는 장미화관을 두르고 있으며, 마지막 천사는 세 개의 진주로 된 머리띠를 통해 고귀함과 동시에 진주의 깨지기 쉬운 특성으로 죽음을 상징합니다. 이는 천사의 날개가 지닌 세 가지의 색과 더불어 예수님의 수난과 승리를 동시에 드러내고 있습니다. 천사는 하느님과 인간을 이어주는 존재로 세 명의 천사는 삼위일체 하느님을 드러냅니다. 그래서인지 천사들의 표정은 마치 아버지가 아들을 세상에 내보내는 걱정과 근심 그리고 아픔의 마음이 담겨 있는 듯 보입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오늘 성화는 예수님의 세례 사건을 화가 자신의 시대 안에서 표현하고자 했습니다. 그리고 세례자 요한은 오늘을 사는 우리에게도 죄의 용서를 위한 회개의 세례를 선포합니다. 주님의 오심은 바로 지금 우리에게 일어나는 사건임을 이 성화를 통해 깨달아야 할 것입니다.